제가 앉아있는 차량은 더 뉴 투싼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이륜 인스퍼레이션 트림에 다섯 가지 옵션이 추가된 사천이백십구만 원 차량입니다. 장기 렌트와 리스는 그냥 논외로 하고 어떻게 사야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는 걸까 직접 비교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기준이고요. 영상이 올라가는 오월 이후에 보신다고 하더라도 제 채널을 구독해 보시고 매월 초에 올려드리는 구매 혜택 영상 시청하시면 차량 출고 시점에 가장 좋은 혜택 받으시면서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선 일시불 구매입니다. 일시불로 차량을 결제하려고 알아보시는 분들은 오토 캐시백이라는 걸 들어보셨을 텐데 내막은 약간 복잡하지만 쉽게 말씀드리자면 혜택이 좋은 신용카드로 차량을 결제하고 결제된 금액의 일부를 현금으로 돌려받는 오토 금융 상품입니다. 일시불로 차량을 결제하시는 분들은 오토 캐시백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이건 브랜드 정식 영업사원분들 또한 인정하는 방법이에요. 오토 캐시백을 인정하지 않는 정식 영업사원이 있다면 본인 실적을 위해서 다른 금융상품을 쓰게 하려는 의도가 숨겨져 있는 거죠. 오토 캐시백 알아보실 때 캐시백 금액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하게 보셔야 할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신용카드를 신규로 발급받으신다면 해당 카드의 연회비가 저렴한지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발급받는 신용카드의 유지기간이 길지는 않은지 확인하셔야 돼요. 짧은 게 좋은 거죠. 마지막으로 신용카드를 발급받아서 유지하는 기간 동안 무조건 써야 되는 금액, 실적 조건이 높지 않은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른 곳들 보시면 캐시백은 높은데 상담해보시면 카드 유지기간도 상당히 길고 유지기간 동안 써야 되는 금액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 개월 유지해야 되는데 월에 삼십만 원씩 써야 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캐시백은 만약 백이십만 원을 받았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돈은 백팔십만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세 가지를 꼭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그래서 얼마를 받을 수 있냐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제가 앉아있는 사천이백십구만 원 투싼 하이브리드를 고정 댓글에 국내 최대 혜택 겟차 오토 캐시백 상담받기 링크를 통해서 조건이 가장 좋은 L카드 신규 발급으로 차량 결제 진행하시면 카드사 캐시백과 겟차 캐시백을 더한 차량 가격의 일 점 구 퍼센트 팔십만 천육백십 원을 현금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팔십만 천육백십 원 캐시백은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조건에서는 다른 경쟁사와 비교해도 가장 높은 혜택입니다. 현재 시점 기준 다 비교해 보셔도 이거보다 높은 혜택 없어요. 방금 말씀드린 일시불 오토 캐시백 말씀드리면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 추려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꼭 개인 명의만 가능한가요? 인데요. 오토 캐시백은 신차를 개인 명의로 구매하는 경우만 가능합니다. 법인 장기렌트 리스로 구매하면 오토 캐시백 안 돼요. 중고차도 안 되고요. 두 번째, 이미 계약한 상태인데 오토 캐시백으로 결제가 가능한가요? 여쭤보시는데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러라고 만들어져 있는 상품이고요. 다만 계약하셨던 영업사원한테 내가 알아서 오토 캐시백 알아보고 그쪽에서 안내해준 대로 결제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전달해 주셔야 되고요. 오토 캐시백 이용한다고 해서 딜러 서비스 못 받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데 아닙니다. 둘 다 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영상에 나오는 캐시백은 언제 어디서 알아봐야 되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토 캐시백 신청 시점은 차량을 계약하고 기다리다 보면 담당 영업사원이 고객님 차량이 언제쯤 생산 예정입니다라고 연락이 오죠. 그 연락을 받고 바로 알아보시면 되고, 신규로 카드를 발급받으셔야 되는 경우에는 카드 발급 시간까지 여유 시간 고려하셔서 최소 칠 일 전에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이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겟차 오토 캐시백 링크가 있을 거예요. 파란색 글씨로 이 겟차 오토 캐시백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말씀드린 조건의 캐시백 혜택과 추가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오토 캐시백 신청 링크 누르시고 최하단에 상담 신청하기 누르신 다음 요청하는 정보 입력만 하시면 돼요. 그 후에 겟차에서 오는 연락 잘 받으시고 안내에 따라서 진행만 해주시면 정말 쉽게 결제하고 캐시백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진행하다 보면 가상계좌에 돈 입금하라는데 이거 안전한 건가요? 이거 당연히 걱정이실 텐데요. 신용카드로 차량을 결제할 때 가상계좌를 이용하는 건 굉장히 일반적이에요. 일부 카드사의 경우에는 무조건 가상계좌에 차량가액 전액을 입금받은 후에 발급받은 신용카드를 통해서 일시불 결제를 진행하고요. 이 영상에서 제일 조건이 좋다고 말씀드리는 L카드사의 경우에는 카드사에서 부여하는 특별 한도에 따라서 가상계좌 입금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가상계좌로 입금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쉽게 말씀드려서 가상계좌에 돈을 입금하는 건 자동차 결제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안심하시고요. 가상계좌의 명의는 차량 제조사도 아니고 카드 이용자 본인 명의의 가상계좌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겟차 오토 캐시백 처음 들어보는데 안전한 건가요? 여쭤보시는 분들 많아요. 신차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이나 겟차라는 플랫폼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겟차 오토 캐시백 광고를 시작한 이후에 지금까지 육천사백 명 이상의 신차 구매자분들이 캐시백 안전하게 지급받으셨고 차량 결제 사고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의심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실제 캐시백 받으신 차주님들 인터뷰 한 번씩 봐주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다음은 할부 구매인데요. 할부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금리죠. 현재 기준으로 현대자동차 공식 금융 파트너사인 H캐피탈 금리 삼십육 개월 오 점 사 퍼센트, 사십팔 개월 오 점 오 퍼센트, 육십 개월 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캐시백 당연히 없고요. 기타 일 금융권 은행도 거의 없는 동일한 수준입니다. 싹 다 비교해 보니까 일시불 결제에서 말씀드렸던 L카드사 할부가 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기준으로는 삼십육, 사십팔 개월 오 점 이 퍼센트, 육십 개월 오 점 삼 퍼센트로 금리 가장 낮아요. 할부 비교할 때 이율도 중요하지만 캐시백 혜택도 보셔야 되는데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할부로 구매할 때 받는 캐시백 혜택은 영상 촬영을 기준으로 조건이 가장 좋은 L카드사의 경우에는 할부 원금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예시로 들었던 사천이백십구만 원짜리 더 뉴 투싼 하이브리드 선납금을 약 이천만 원 낸다고 가정하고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 어떻게 조건이 나오는지 말씀드리면 삼십육 개월은 고정금리로 오 점 이 퍼센트, 월 평균 납입금은 육십육만 사천오백구십오 원, 이 조건에서 받을 수 있는 캐시백은 L카드사 캐시백과 겟차 캐시백을 더한 육십이만 팔천육백이십구 원을 받을 수 있고요. 다음 사십팔 개월 보면 선납금은 동일하게 놓고 고정금리로 오 점 이 퍼센트, 월 납입금은 오십일만 사백사십사 원, 이 경우에도 동일하게 카드사 캐시백과 겟차 캐시백을 더해서 육십이만 팔천육백이십구 원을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가 있고요. 마지막 육십 개월은 고정금리로 오 점 삼 퍼센트, 월 납입금은 사십일만 팔천팔백구십이 원, 캐시백은 삼십육, 사십팔 개월과 동일하게 육십이만 팔천육백이십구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할부 상품 신청하실 때 일시불과 마찬가지로 카드를 신규로 발급받으시는 경우에는 카드 발급 여유 시간까지 고려하셔서 최소 칠 일 전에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겟차 오토 캐시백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다음으로 궁금해하시는 게 고정금리냐인데요. 제가 말씀드린 카드 할부는 고정금리로 진행돼서 추후에 기준금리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금리의 변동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중도상환 수수료 있나요? 이거 궁금해하시는데 중도 상환 수수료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중간에 남은 할부금을 모두 갚으시더라도 발생하는 수수료가 없다는 말이고요. 중도 상환 진행하시려면 전액을 상환하셔야 돼요. 일부만 갚는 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카드 할부로 잡히느냐 카드 대출로 잡히느냐, 이건 카드 할부로 잡힙니다. 개인의 대출 한도에 영향이 없어요. 스트레스 디에스알 당연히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그래서 할부로 차량을 구매하시고 추후에 전세 대출이라든지 추가적인 기타 대출을 받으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카드 할부로 이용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대출 계획에 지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카드 할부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번 영상 더 뉴 투싼 하이브리드 일시불과 할부 현 시점 기준 각각 어떤 조건으로 구매해야 가장 최선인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조건은 제가 현 시점 기준으로 직접 구매한다는 생각으로 일일이 다 비교해보고 최선의 조건을 말씀드린 거니까 다른 데도 비교해볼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시간 낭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토 캐시백을 이용할지 안 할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만 차를 일시불이나 할부로 구매하실 때 오토 캐시백을 몰라서 캐시백 못 받는 경우에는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꼭 이용하셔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차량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신차 구매 너무나도 축하드리고 구매하시는 차량과 함께 사고 없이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